네, 안녕하십니까. 월간 리뷰 유월호 어, 커버 스토리 겸 그리고 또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어, 저희 사무실에서 가까운 데 있는데요. 아인 건물이라고 그 소셜 캠퍼스에 있는데 맞죠?
네, 맞습니다.
소셜 캠퍼스.
네.
여기서 일하고 있는 오뮤 주식회사 오뮤의 대표이자 고향 오페라단의 음악 감독, 예술 감독으로 활동하고 있는 홍아람, 아, 이름도 이쁘죠? 홍아람 어, 대표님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어, 우리 가까이 사는데도 불구하고 만나는 것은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나 보나요?
네, 어색하네요. 네. 네, 네. 그 정도 보는 것 같기는 해요.
네, 워낙 뭐 활동을 많이 하니까. 어, 사실은 우리 홍아람 대표님은 이천이십일 년에 사업을 시작했어요. 예술기획회사라고 봐야 되나요? 공연 전문회사? 음, 공연 전문회사인데 오뮤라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마두동 사랑 이야기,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랑의 묘약을 우리, 에, 그 뭐랄까 오페라로 바꿔서 공연했는데 굉장히 히트쳤습니다.
공연예술기획사, 네.
그게 이제 고양시죠, 거기가?
네, 맞습니다.
일상.
네, 고양문화재단에서 이제 지원받아가지고.
네. 예. 그 마두동 사랑 이야기를 비롯해서 최근에 저기 전라북도 장수 그리고 완주 이 두 곳에서 순정대학 밀당, 밀당대학, 그죠?
네, 밀당대학.
음, 굉장히 재밌잖아요, 이름이. 그것도 사랑의 묘약이죠.
네, 사랑의 묘약과 이제 코지펀트 때를 옴니버스 형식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묘약과 꼬집방대. 예, 그래서 전석 매진, 전석 매진. 보통 우리 홍아람 대표가 공연하는 건 전부 다 전석 매진입니다. 저 지난번에 사월 달에 판소리 오페라 소월도 전석 매진이었고요. 근데 저희가 제일 궁금한 게 어떻게 이렇게 혜성처럼 젊은 공연 그 기획회사의 대표님이 이렇게 멋진 공연으로 전석을 매진시키는지 궁금해서 제가 찾아온 겁니다. 자, 제가 먼저 첫 번째 질문을 드릴까요?
네,
네. 어, 이 어려운 시기에 사실은 공연 기획회사마다 다 힘들어하는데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거든요, 지금.
네.
공연이 많아가지고.
아, 네.
예, 처음에 이 공연 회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laughs> 네. 계기는 일단은 이제 제가 원래 성악가로 계속 활동하다가 이제 이 코로나 때 귀국을 하게 되었어요.
음. 음.
이제 귀국하고 나서 아무래도 그때 이제 예술인들이 모두 다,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때 좀 예술인들이 모두 많이 힘든 시기였잖아요.
코로나 때 귀국한 거야? 어, 그렇구나.
그래서 네, 최악의 시기에 딱 와가지고 이제 진로에 대해서도 다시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최악의 시기에 왔네. 음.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네, 그쵸.
음. 어떻게 보고 살 것인가.
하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청년 예술 지원 뭐 양성 사업 같은 게 있었어요.
음. 음.
나라에서 이제 공연 예술 기획자 양성 사업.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네, 이 년도에.
어, 이 년도.
네, 그래서
아니, 마두동 사랑 이야기는 이천이십일 년인데?
네, 그걸 이제 먼저 네, 먼저 하고 아, 이천이십일 년이네요.
음. 아, 먼저 하고, 사, 어떤 거?
양성 사업을 제가 이천이십일 년 맞네요, 맞네요.
그쵸. 어, 맞아요.
죄송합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양성 사업을 이제 지원을 했는데 이제 돼서 이제 소극장 오페라 축제에서 기획자로 일을 하게 되었고 이제 그 이제 기획 일을 이렇게 하면서 조금 저랑 좀 적성이 맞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고향문화재단에 그때 딱 이제 청년 예술가 지원하는 이제 지원 사업이 있었는데 그냥 처음 사업이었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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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지원인데 한번 넣었는데 된 거예요.
음.
네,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 그때부터 이미 기획자로서 번쩍이는 뭐가 있었나 봐.
네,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본격적으로 이렇게 시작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계속 이렇게 이제 회사를 차리고 이렇게 지금 공연을 계속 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자, 그, 그때 했던 작품이 마두동 사랑 이야기인데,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제가 뭐 전체를 말씀해달라는 건 아니면 주요 공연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주요 공연이요.
음.
어, 아까 말씀하신 순정대학 밀당계약도 있었고, 이제 그 판소리 오페라 소월이라고 해서 네, 이제 국악이랑 접목시켜서 만든 작품도 있었고요.
순정대학 밀당대학, 소월, 음, 음.
또 이제 이번에 이제 조선에서 온 리골레토라고 해서 리골레토, 네, 이제 조선 시대로 리골레토를 이제 각색해서 배경으로 하고 이제 앙상블을 되게 좀 궁중 악사 같은 느낌으로 이제 컨셉을 바꿔서 이제 앙상블도 다 한복 입고 하거든요.
조선에서 온 리골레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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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지난번에 판소리 오페라 소월과는 조금 다른 거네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그 해설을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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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근데 그거는 아예 창작이라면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원작을 아예 조금 한국적인 오페라로 만들어 보자 해서 그 판소리꾼을 또 넣었어요.
그치, 그치. 음, 음,
그래서 판소리꾼을 넣어서 이제 판소리꾼이 좀 해설 역할도 하면서 그 몬테로네 백작을 이제 박수무당으로 바- 변경을 해가지고 네네네 그렇게 하고 이제 앙상블도 이제 해금도 넣고 해서 이제 조금 동서양 같은 오페라 느낌으로 조금 기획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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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백작을 박수무당으로. 음, 음. 어, 어, 재밌겠다.
예. 네, 엄청 재밌습니다.
어.
네.
그리고 조선에서 온 리골레토 이외에 또 그동안 했던 작품들이 꽤 많던데, 에, 뭐 서초문화재단에서도 뭘 하- 했던 것 같고.
네. 네. 네네네네. 네, 뭐 코지판투 때도 했었고, 네네네, 그쵸.
아, 그건 이제 원래 오페라, 코지판트 때.
그것도 이제 한 시간으로, 네, 축약해서.
아, 원래, 어, 이제 원작도 했구나. 네, 네.
네, 원작도 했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그냥 원작을 하는 것보다는 각색해서 하는 게 좀 관객들한테 반응이 더 좋더라고요.
음.
조금 이해하기 쉽게 다가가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고, 이제 뭐 좀 군 단위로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어, 음.
뭐 영덕군이나 영중군처럼 음, 이제 뭐 한국사가 흐르는 콘서트 이렇게 해서 흐르는 콘서트 네, 이제 그 역사랑 이제 한국 가곡이랑 연결해가지고 하는 그런 공연도 제작을 해서 이제 좀 지방으로도 좀 많이 다녔었고요.
아, 영덕군. 음. 어, 한국사가 흐르는 콘서트. 음, 음.
네.
그런데 사실은 처음부터 첫 번째 작품이 마두동 사랑 이야기인데, 어, 그 공연을 기획할 때 그냥 웬만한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 라보엠이 됐든 라트라비아가 됐든 어, 사랑의 묘약이 됐든 원래 작품을 올리려고 하는 게 일반적인 이제 외국에서 성악을 공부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인데 어떻게 이게 야 이걸 우리나라식으로 바꿔야겠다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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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변에 조금 이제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니까 많이 물어봤어요.
음,
근데 이제 오페라를 보러 가면은 매일 잤다는 거예요.
음, 음.
그 친구가 성악을 전공해서, 예, 친구가 이제 성악을 전공해서 공연을 보러 가면 매일 잤대요.
언어를 알아듣지도 못하고 뭐 이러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듣, 들으니까 아 그러면은 조금 어떻게 조금 대중들이 재밌어 하고 좀 그렇게 좀 기획을 한번 바꿔볼까 해서 이제 고양시에서 지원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좀 고양시 배경으로 좀 친숙하게 다가가고자 해서 이제 고양시 메인 동네인 마두동으로 이제 컨셉을 잡고 이제 각색을 해서 그 공연을 만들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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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근데 그런 작업을 하면서 처음부터 어, 성공을 거둬서 그렇지 사실은 모든 작품이 다 성공적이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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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실패하게 되면 아, 내가 이게 내가, 나의 길이 아닌가라고 스스로의 길을 의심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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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동안 작품 중에서?
어, 아니, 의심했던 적은 없었고요.
음,
네. 항상 뭐 잘, 흥행이 잘 안 되는 작품이어도 계속 주변 사람들의 피드백을 듣고 계속 고쳐 나가고 하면서 계속 발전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그걸로도 네, 어느 정도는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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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이제 홍 대표님에 대해서 굉장히 어, 젊은 청년이지만은 제가 존경하는 게 뭐냐면 내가 이 길을 선택한 이상 어떻게든지 좋은 어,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을 본인의 ritual, 매일매일 반복적인 습관처럼 뭔가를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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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듣자하니 매일 아침에 출근하면 약 한 시간 동안은 전국에 있는 지원 사업을 다 틈틈이 다 살펴보고 이런 건데 그런 건 어떻게 정보를 아니 스스로 알고 깨닫고 하는 거야?
네, 네.
아니면 다른 선배로부터 야 지원 사업을 하려면 말이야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한 시간 동안 일찍 일어나는 새처럼만 매번 한 시간 동안 검색을 해야 돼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네.
아니면 혼자 깨달은 거예요?
어, 일단은 뭐 지원 사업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그래야 제가 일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조금씩 찾다가 이제 아예 보니까 플랫폼 같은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음. 많아요, 많아요.
사업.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매일매일 들어가다 보니 이제 습관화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습관화가 돼서 이제 계속 찾고 제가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지원하고 한 쓴 것만 해도 칠십, 팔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음.
지원 신청서를.
어?
근데 그 정도로 엄청 많이 썼어요. 사람들이 네, 네.
아, 그, 그, 그 뭐야, 공모할 때 막 그 지원서를 칠, 팔십 개.
네, 네, 네. 네, 네, 그 넘게 좀 넘게 썼고, 일 년에도 한, 뭐, 거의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벌써 상반기인데 한 삼십 개 정도 썼던 것 같고요.
오.
예, 근데 막 사람, 네.
그게 다 낚이는 건 아니지.
그, 그쵸.
일단 낚싯대를 뒤로, 뒤로 넣는 거야.
그쵸. 근데 이제 많이 넣으니까 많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도 떨어지는 것도 되게 많은데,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 저는 무조건 다 넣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공연을 그렇게 좀 다른 단체들보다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해서 칠십 개, 팔십 개 중에 지금 한, 한 스무 개 했나요?
네. 네. 네.
그 정도 거의 제가 일, 예, 일 년에 한, 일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일곱 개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되더라고요.
어, 그러면 삼칠에 이십일, 스무 개니까 칠십, 팔십 개 중에서 삼분의 일 타작을 했다는 거네.
예. <laughs> 그쵸, 예, 예, 예.
대단한 거네.
뭐 대단한 건가요?
대단한 거야.
뭐.
아, 대단한 거죠. 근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 그 지금 결정된 것들이 꽤나 많은데, 제가 지난번에 미-, 순정대학 밀당대학은 가지 못해서 직접 공연을 못 봤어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음,
어? 근데 그 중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공연만은 꼭 여러분들께서 봤으면 좋겠다는 작품이 어떤 거예요?
네.
뭐 모든 작품을 봤으면 좋겠지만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유월에 공연하는, 네, 이제 조선에서 리골레토.
유월 십삼일 날. 야, 내가 그래서, 그래서 온 거 아니야 지금. 유월 십삼일 날 어, 어디?
네, 그, 그쵸. 장수 한누리 전당에서 공연하고, 네, 네, 일곱 시 반에 공연합니다.
장수 한누리 전당에서, 어, 몇 시? 일곱 시 반에 조선에서 온 리골레토.
네, 네. 그리고 또 구월에 또 이제 전주 덕진 문예회관하고, 네, 네.
구월에 또 뭐예요? 똑같은 조선에 온 리골레토.
그리고 또 구월 이십일일에 가천문화재단에서 또 협력해서 또 그 공연을 또 합니다.
오. 음. 아니 근데 우리 홍 대표님은 저기 전북 출신이에요?
네, 네. 아니, 전부 출신 아닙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전북에서 이렇게 공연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제 지원 사업을 이제 이제 사업을 되려면 어쨌든 조금 공무원들의 마인드로 아 이거 뽑아줄만 하다라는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계속 계산을 했죠. 내가 이거 <laughs> 지원 사업을 되려면은 어느 지역에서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좀 전북이 오페라를 한 번도 개최되지 않았던 지역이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군 단위고 인구 소멸 지역이고
그래? 아니 전북에는 오페라는 많이 했죠.
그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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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호남 오페라단의 조장남 그 단장님께서도 고- 공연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근데 주로 이제 대형 오페라 했고,
네, 예, 예. 이제 장수군, 완주군 이쪽에서는 한 번도 공연을 한 적이 없고 그쪽에서 내려가서 안 하니까.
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근데 저는 아예 그냥 소외된 지역으로 찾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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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게 정했던 것 같아요.
아, 아예 타깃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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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화 소유 지역을 찾아서. 아, 그게 적중을 했구나.
그러니까 뭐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소외 지역에서 오페라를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지역에 내려가서 오케스트라랑 공연을 한다고 하니 뭐 안 뽑히면 이상한 거죠.
음, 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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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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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laughs> 네,
그러니까 그 항상 원칙을 둔다고 그러던데요.
네, 네,
우리 홍 대표님은 야, 내가 어떤 지원 사업을 하려면은 그 지역이 그 지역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그리고 이것을 실제 선정해주는 담당자들은 또 무엇을 원하는가, 이걸 면밀히 분석 검토한 후에 지원서를 낸다고 하는데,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하긴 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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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 적중도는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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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특이한 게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제가 쓸 때 조금 문장이나 이런 것들을 딱 눈에 띄게 이렇게 딱 쓰는 것 같아요.
응. 어, 어. 아, 그래?
네, 확 끌릴 수 있게 그렇게 좀 쓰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런 건 노하우를 공개하면 안 되는데. 다른 사람 다 따라하면 어떡해.
<laughs> 네, 그 말은 안 하고.
아, 기획서 쓸 때 눈에 띄게.
네, 네, 딱 첫 문장부터 딱 뜨게 딱 그렇게 써요.
아, 그래?
네,
그러면 어차피 비밀 밝혔는데, 전라북도 완주군 했을 때, 어, 뭐, 첫 문장이 뭐였어요?
네. 전라북도 완주군 횟수는 이제 뭐 전북 완주군 역, 역대 첫 오페라 개최 이 타이틀로 딱 들어갔어요.
어, 그렇구나.
예. 네, 그러니까 딱 그냥 첫 개최라는 그 문장부터가 이미 딱 끝, 끝난 거죠, 사실은.
음. 그러니까 무슨 와 그러네.
<laughs> 네,
그런데 그 기획서 쓸 때 굉장히 그 포인트가 뭐냐면 내가 이거 이거 하겠다라는 그 나의 에, 의지와 어, 어떤 방향과 이것만 밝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당신네 동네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의 공연을 보니까 어떤 어떠한 틈새가 보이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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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어떠한 문제점이 보이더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조금 상대방이 보기에는 뭐야 기분 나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지적을 한다면서요.
네, 네. 그죠. 되게 정중하게 쓰는 거죠. 네.
아, 아 그래?
기분 안 나쁘게 정중하게.
어.
네.
나는 뭘 쓰면 기분 나빴으니까 문제가 돼.
근데 이제 내가 도와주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어, 너희가 이런 게 부족하니 내가 도와주겠다라고 그렇게 쓰- 하니까 뭐 이번에 또 강남문화재단에서도 또 공연 십일월 또 하거든요.
어, 그래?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예.
예.
그것도 한번 살짝 그 뭐 경험담이니까 강남문화재단의 담당자 또 강남문화재단 측에서 읽었을 때, 오, 이거야 라고 받아들일 만한 그런, 어, 틈새의 문구 뭐 이런 것 좀 기억나는 대로 말씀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강남문화재단. 일단은 뭐 강남문화재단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대상의 공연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또 국악이나 이런 정통 어른들 대상으로도 많이 하는데 뭔가 딱 그냥 제 세대가 볼 수, 볼 만한 작품은 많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네, 네.
아, 젊은 사람, 청, 청년층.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그, 그것을 이제 좀 타깃으로 네, 기획서를 썼죠.
음. 음. 거기는 그, 그 요즘 거기뿐만 아니라 젊은이들은 전부 다 뭐 버닝썬 뭐 이런 데 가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네. 아, <laughs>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고.
<laughs> 뭐 사회적으로 지금 무리를 일으키는 그런 클럽 같은 데 가가지고 그런 데 가느냐고 뭐 순수 음악, 뭐 순수 예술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을 만한 우리의 이런 그 공연이 될 수 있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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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뿅 가는 거지. 또.
음,
아, 이거 너무나 많은 노하우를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아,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어, 아이디어를 얻을 때, 저는 사실은 저도 유튜브를 많이 보기도 하고, 또 넷플릭스 뭐 이런 다양한 영화를 보 그냥 보지 않아요, 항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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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 어떻게 저렇게 재밌지?
음, 음,
어느 포인트로 어, 우리가 공략할 때 사람들이 웃음을 어, 이렇게 뽑아내지?
음, 네,
막 이런 걸 나름대로 작가적 입장에서 많이 보는데, 공연 기획자는 또 공연 기획자적 입장에서 뭔가를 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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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주로 유튜브나 이런 걸 볼 때 어떻게 그걸 아 이건 내가 쓸만한 아이디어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네, 네. 일단 보고 제가 재미있으면은 그냥 바로 작품에 바로 연결지어서 기획서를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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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내가 재밌는 건 남들도 재밌어 하는 게 대부분이니까.
근데 실제로 유- 유튜브만 활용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쵸.
어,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쇼츠 같은 게 워낙 잘 나오고 유행하는 게 많이 나오니까 그런 뭐 대사나 유행하는 그런 뭐 노래 같은 것도 작품에 넣어서 이번에 이제 순정대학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유행하던 그 미안하다 사랑하다 대사가 있었어요.
어, 음, 음, 어, 음,
나랑 밥 먹을래 살래 미안하다 사랑하다라는 그 유명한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가 있거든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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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어,
나랑 밥 먹을래?
뭐, 뭐 살래, 나랑 죽을래, 살래, 이렇게 막 이런 되게 유명한 대사가 있는데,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코지펀트 때 또 가사에 넣었어요.
오,
번안을 할 때 아예 그런 유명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를 다 번안으로 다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되게 관객들 반응이 엄청 좋은 거예요.
오, 어.
친숙하고 익숙한 것들이니까.
음,
그렇게 해서 조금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의상이나 이런 분장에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데, 그런 거는 보통 이제 가장 최신 트렌드를 알려면은 아이돌 가수의 뮤직비디오를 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음. 아, 의상과 분장도
네, 그러니까 뉴진스나 이런 유행하는 이제 네, 유행하는 이제 아이돌 가수들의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의상이나 아이돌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얻거든요.
뉴진스. 어, 어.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그대로 또 저희 작품을 접목시켜서 이제 분장과 의상 다 그렇게 하고.
아, 재밌다.
그래서 저희 가수들 분장을 보면은 되게 화려해요. 막 머리핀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화려하고 머리 브릿지도 많이 넣고 네, 의상도 되게 요즘 유행하는 그런 의상들도 많이 이렇게 하고 네.
음, 음. 예전에 우리가 가롤중학교에 학교 찾아가는 음악회를 갔을 때도 내가 홍 대표님한테 자문을 구했죠.
네. 네.
어, 곡에 대해서.
음, 네.
그때, 그때도 뉴진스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런데, 어, 현장에서 가지고 정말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야.
네. 좋아하죠.
우리들은 이제 꼰대 세대는 그걸 보고, 어, 그게 무슨 노래지?
네.
하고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막상 가지고 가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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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바로 그런 거구나.
또 오페라가 되게 좀 어려운 영역이잖아요, 일반인들한테.
음, 음, 그쵸.
그 특히 어린이들은 아예 모르는데, 그걸 이제 대중가요에서 유행하는 뭐 노래라던가 아니면은 뭐 컨셉들 그대로 적용해서 하면은 어린이들도 되게 친숙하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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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서 보더라고요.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저는 좀 대중적으로 많은 것들을 조금 오페라에 적용해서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또 한 이제 제가 제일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회적 기업이 있잖아요. 사회적 기업.
네.
주식회사 오뮤가 사회적 기업인 거지, 지금.
네, 맞아요.
그죠?
네.
이 사회적 기업이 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도 과정을 보니까.
어, 네, 많이 어렵어요.
그런데 어렵기도 하지만 어떻게 해야 사회적 기업이 되는지를 또 몰라.
네.
근데 그걸 여기서 공개하면 또 안 돼.
음, <laughs>
왜냐면 나도 사회적 기업이 되고 싶은데 경쟁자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안 돼.
네.
그건 안 물어보겠어.
음, 네, 네, 네,
그런데 <laughs> 사회적 기업이 어, 사회적 기업이 되면 혜택 정도는 여기 공개해도 될 것 같아.
네. 아, 네, 그렇죠.
예.
예. 뭐 지금 여기 사무실도 월세 안 내고 이제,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예. 여기 한번 카메라를 비춰주세요. 이게, 이게 얼마나 좋은 공간인지. 이게, 어, 소셜 캠퍼스 사회적 기업에서 운영하는, 어, 사무실인데 여기를 무상으로 이, 임-, 사용한다는 거예요.
네, 사이작교 소셜 캠퍼스죠. 네. 그렇죠. 안에 들어가면 이제 개인 사무실이 있고요.
아, 그러니까, 음, 어, 너무 자세히 보이지 마세요.
네.
대입입니다. 그렇죠.
네, 뷰, 뷰가 일단 좋습니다.
네. 근데 그런 여기를 무상으로 쓰는 것 이외에 또 다른 혜택이 있다고.
네.
뭐 직원을, 직원 뭐 이런 것도, 음,
아, 그쵸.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어, 나라에서 이제 그 직원의 월급을 이제 조금 뭐라고 하죠, 그거를?
음, 음,
인력 지원을 해주죠.
인력 지원, 음,
네, 인력 지원 해주고, 그리고 또 뭐 사회보험료나 이런 것도 네, 다 나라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부분, 예, 부담해주는 부분이 있고, 뭐 이제 또 사업비 자금 같은 것도 이제 신청하면서 되면은 또 부담해주고 되게 여러 가지 혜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그것도 다, 어, 부담해주고, 음, 음, 음,
네.
음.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직원을 또 두고 있다고 그러는데, 그 직원들을 우리 국가에서 인력 지원해 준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네. 네. 네. 네네네.
너무 좋, 돈 많이 벌겠다.
네, 그쵸. 네.
그죠?
아니, 전혀 아닙니다.
연매출 어떻게 한, 한 이십억?
아니, <laughs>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네.
어, 아니, 그럴 날이 멀지 않았어.
아, 그러면 너무 좋죠.
음, 근데 우리, 어, 사실은 회사를 운영한다는 게 대표 혼자 운영하는 게 아니에요.
네.
같은 기획할 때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회의하고 이런 사람들인데, 그, 그 누구누가 지금 같이 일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어, 김찬영이라고 해서 이제 프로젝트 매니저로 일하시는 분이 있으시고, 그리고 또 이제 장유진 씨라고 해서 이제, 네, 행정 쪽으로 이제 하시는 분이 있으시고, 또 이제 이가람이라고 해서 이제 조금 반주자로 이렇게 일하는 분에서 총 세 명이 지금 직원, 그쵸, 급여 다 있죠.
음, 김찬영, 매니저, 음, 장유진, 어, 어, 음, 이거는, 아, 다 급여를 주면서.
네, 근데 다 이제 나라에서 이제 해준다는 점.
대단하다. 응. 야, 이 중견사업가예요, 벌써.
아유, 무슨 중경사.
월간 리뷰보다 훨씬. 월간 리뷰 역사 이십, 이십삼 년인데, 이십삼 년 된 회사하고, 우리 주식회사 오뮤하고, 주식회사 오뮤가 훨씬 더 정말 돈도 많이 벌고 보니까 탄탄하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네네네. <laughs> 네네네. 네. 아, 아니, 아니에요. 근데 이런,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저희 청년 세대에서는 이제 자기 자본으로 사업하면 바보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응. 음. 어, 그래? 맞아, 맞아.
그만큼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좀 잘 활용해서 하면은 이제 제 자본을 투자하지 않아도 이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응. 지원하는 데가 많다. 어. 음.
네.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시작했는데 이 년, 삼 년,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사회적 기업이 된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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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첫 번째가 아닌가?
저는 지금, 그쵸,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월에 법인 설립하고 바로 그 다음 연도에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았어요.
음. 음. 대단하다. 아니, 사회적 예비 그, 그 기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칠 개월 정도 이제 사회적 기업 진흥원에서 하는 이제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에 예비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이제 교육을 받고 그 내년도에 이제 본트랙으로 들어가서 이 년 연속으로 사회적 진흥원 육성 사업을 했었거든요.
칠 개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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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하면서 이제 사회적 기업 진입을 준비를 한 거죠. 근데 사회적 기업 육성 사업 한다고 해서 사회적 기업이 다 되는 건 아니고 엄청 많이 떨어져요, 진짜로.
음, 음, 그래?
되는 사람이 거의 극소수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경쟁력이 똑같은 거 아니야.
예. 네, 육성 사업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어서 네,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감사하게 이제 작년에 이제 문체부 일 호로 지정받아서 들어갔습니다.
야, 문체부 일 호 사회적 기업이 여러 그 경로를 통해서 사회적 기업이 되나 봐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문체부도 있고 고용노동부도 있고 되게 좀 여성 뭐 여성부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네, 저희는 문화예술이다 보니까 이제 문체부로 지원 지정을 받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문체부로 넣었는데 뭐 다 어렵지만 문체부가 특히 더 어려워요.
음. 음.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면 문화예술이 너무 많거든요.
그쵸.
네. 그 경기 지역에서 딱 네 개 뽑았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네 개 중에서 들어간 거죠.
음. 야, 대단한 거지. 그러니까 대단한 거야.
전국구로 뽑는 거여서. 네.
그러니까 내가 왔지. 어. 그, 에, 우리 홍 대표님의 가장 큰 특징이 하나 뭐냐면 본인이 안고 있는 문제를 혼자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를 싸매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하고 자꾸 얘기를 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하는 그런 열려있는 마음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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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처음에 마두동 사랑 이야기 할 때도 그렇고, 어, 제가 기억에는 우리 저 월간 리뷰의 디자이너하고도 연합해서 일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 그런 건 어디서 배웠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젊은 친구들은 그렇게 막 여러 사람들한테 손 내밀고 뭐 도와달라 이거 잘 안 하는데.
네. 네. 네, 네, 네. 그런 거는 이제
음. 혹시 그 집안에 누가 사업한 사람 있습니까?
아예 전혀 없고요.
어.
네, 그런 건 이제 대표님 보고 배웠어요.
그 월간 리뷰의 김 대표?
<laughs> 대표님 보고 배웠습니다.
음. 아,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이건 질문할 거리는 아니지만은 우리 홍 대표님이 하는 방법이, 어, 오랫동안 사업을 해, 한 다음에나 깨닫는 그런 부분, 그걸 아주 어, 젊을 때부터 이미 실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앞으로 십 년 후, 지금은 삼십 대 초반인데 십 년 후에 홍아람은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십 년 뒤에요.
음, 음.
저 사실 제가 어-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사람이 될지 사실 제 미래가 좀 많이 기대되거든요. <laughs>
음.
네, 되게
그, 그럴 때 심장이 뛰고 막 그런, 그런 거예요.
네, 제 미래를 생각하면은 조금 두근거려요, 사실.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음.
좀.
음.
왜냐면은 지금 제 나이대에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좀 기획자를 많이 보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보셨나요?
그럼요.
보셨어요?
그럼요.
아, 그래요?
그럼.
죄송해요. 그럼 이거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 앞으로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뭔가 더 좋은 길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냥 매년 하면 할수록 좋은 일들이 기회가 너무 많이 주어져서, 근데 그거를 또 잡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또 잡기 위해서 또 열심히 계속 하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십 년 뒤에는 글쎄요, 뭐 어떤 위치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계속 이 일을 하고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예.
음. 제가 기자회견을 가면은요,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이, 이, 저 음악과 관련된 사람들이, 에, 내가 이십 년 전에만 해도 이제 저, 저와 같은 또래가 많다고 봤는데 지금은 어느 순간 세월이 흐르면서 그런 현장에 가면 어, 나이 든 사람이 되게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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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이게 사실은 우리가 나이는 들면서 늘 현역에서 일하는 사람이 많은데 에, 그에 비해서 젊은 사람들, 젊은 오페라 단장이나 어, 젊은 오페라 연출자나 이런 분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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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런 걸 보면은 참 이게 좀, 좀 아쉽기도 하다.
음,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음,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우리 홍아람 대표를 보면서 굉장히 큰 희망을 보고 있어요. 아, 우리나라 십 년 후에 오페라계를 이끌어갈 젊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우리 홍아람 대표가 아닐까.
음, 네, 네, 네.
이렇게 저는 진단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는 거죠.
음, 잘 모르겠습니다. 더, 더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서, 네, 네,
아, 겸, 겸손, 겸손을 너무 부리지 말고 그런 사람이 되는데 중요한 건 그러기 위해서는 국가나 정부나 지자체나 또는 또 이런 문화예술 지방자치단체, 이 문화예술단체를 지원해 주는 많은 사람들이 에, 나타나야 되는데 정부도 도와야 되고 그런 점에서 뭐 정부나 지자체에 뭐 바라는 바는 없습니까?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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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응, 응.
음, 근데 지금 너무 많이 해주고 계세요, 정부에서.
너무 많으시요. 그치. 해주겠는데 이걸 찾지 못하는 게 문제지, 우리가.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이제 소위 말해서 잘 못 빼먹는 거죠, 사람들이.
음, 음. 그래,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정부가 들으면 안 돼. <laughs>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잘 활용하면은 뭐 자기 자본 안 들이고도 사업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고 공연도 이제 이제 뭐 예전에 뭐 단장님들은 집 팔고 뭐 차 팔아서 공연 올리고 막 이랬다고 하는데 지금 저희 세대는 이제 그게 아니라 나, 기획서만 잘 쓰면 나라에서 다 지원을 해주니까 그거 좀 잘 활용하면은 좀 좋을 것 같고 저는 사실은 지원금에만 의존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회사 자체에서도 일단은 자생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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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음. 그렇죠. 어, 자체적으로 기획을 해야지.
그래서 사실 뮤지컬 회사를 많이 본, 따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오페라 쪽은 보면은 지원금이 없으면 거의 공연을 올릴 수 없는 상태니까 티켓이 아무래도 스윙이 크진 않잖아요.
어, 못하지. 음, 음,
근데 이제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지원 사업 없어도 일단 티켓으로만으로도 뭔가 제작비가 다 충당이 되다 보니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이제 오페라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 이름이 이제 오늘의 뮤지션인 것도 모든 뮤지션을 통틀어서 이제 지원을 하겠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음, 맞아.
그래서 좀 뮤지컬 쪽으로도 많이 이제 제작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네.
음, 음, 음. 뮤지컬 쪽도 하려고 한다는 거 아니야? 그죠?
네, 네, 그쵸. 네.
어, 그래서 오늘 페스티벌 했던데? 그 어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팔월에 청년 뮤지컬 페스티벌을 또 서울시에서 이제 후원을 받아서 또 이제 축제를 진행을 합니다.
어, 어, 팔, 팔월에. 음, 음, 그치.
네, 네.
하기로 했죠, 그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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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네.
그때 뭐 월간 리뷰가 같이 한다고 그런 거지?
어, 예, 뭐, 네.
같이 하지. <laughs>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뭐, 저, 사실은 제가 처음에 우리 이번에 커버 스토리 글을 쓰면서 오페, 판소리 오페라 소월했을 때 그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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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내가 대기실을 확 지나가는데 바람이 휙 지나가는데 지나간 사람이 바로 어, 누구였더라? 홍아람 대표였더라.
네.
그만큼 굉장히 빠릿빠릿하고 우리 어른들 말로 빠릿빠릿하고 그리고 뭔가 좀 문제가 있으면 시원시원하게 덮고 넘어 덮고 넘어가고 뭐 하여튼 뭐 지나간 일에서 막 그렇게 따지고 이렇게 그런 분은 아닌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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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바로 이 사업을 하는데 적합하지 않나 이런 생각 들거든요.
음, 네, 네.
원래 그런 성격은 선천적으로 그래요?
네, 좀,
원래 시원시원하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네, 선천적, 그냥 뭐, 두루두루 좀 잘 지내고, 선천적으로 좀, 예, 긍정적으로 보고, 그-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보고. 음,
성격 자체가 긍정적이어서, 예, 뭔가 항상 내가 하는 건 다 된다, 이런 마인드로 <laughs> 살고 있거든요.
그죠? 음, 음. 그러니까 일을 하다가 파트너가 실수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럼 그런 것도 어떻게 용서해줘, 그냥.
아, 제가 해결을 하고 수습을 하죠. 그냥, 예, 괜찮다라고 하고, 예.
아니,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는 상, 상대방 잘못을 막 탓하거나 이러진 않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네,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월간 리뷰가 좀 잘못했어도 웬만한 건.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요. 이렇게 인터뷰를 마치고요. 다시 한번 유월 십삼일 오후 일곱 시,
장수 한누리전당.
한, 어, 일곱 시?
네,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어, 장수, 장소가 아니라 장수 한누리 전당.
네, 네. 전당.
어, 거기에서 조선으로 간, 조, 조선에서 온?
네.
네, 조선에 온 리골레또, 어, 이 공연을 하니까 많은 분들, 특히 전라북도 분들은 전부 다 와야 돼요.
조선에서 온 리골레또.
나도 가니까. 월간 리뷰를 만들고 있는 사람이 전라북도 익산 출신이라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장수군에 또 완주군에 전북, 전라북도에 있는 모든 분들은 한누리 전당이 미어 터지도록 많은 사람들 오셔가지고 꼭 조선에서 온 리골레토 누가 홍아람 대표가 만든 작품을 꼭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오, 리골레또. 네,
다 여기서 똑같이 우리 끝으로, 어, 우리 오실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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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장수에서 첫 개최하는 오페라다 보니 이제 이벤트로 티켓을 전석 구십 퍼센트 할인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천 원으로 네, 천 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할인? 만 원이면 천 원. 아, 이건 진짜 너무 재밌는데 천 원이래.
네, 네. 그 저희가 이번에 올해 특별하게 딱 그렇게 딱 이벤트를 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네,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올해만. 그렇지. 특히나 전라북도 사람한테만.
네, <laughs> 아닙니다. 네, 서울에서 오셔도 천 원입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하고요.
네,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